뭐야?
몸에 비해서 팔다리가 너무 길어요, 저는.
일단 길면 좋은 거 아니에요?
예, 근데 너무 길어가지고.
그럼 셀프 디스니까 팔다리에 비해 몸이 짧다고 하죠.
제가 자화자찬이 될까 봐 좀 우려가 있긴 한데 쿨까당에서 다루면 실제로 크게 뉴스가 돼요.
예.
우리 층간소음 다루면서 그 기준이 훨씬 더 강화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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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지난번에 우리 탈주범 얘기했는데 잡혔습니다.
이대호.
네.
예, 예.
이 외에도 또 즐거운 소식들이 계속 들어옵니다.
아, 근데 그때 이대호가 어디 숨어 있을 것 같으냐 물었을 때 제가 뭐라고 항구라 그랬죠.
항구. 네.
그때 어디 서울에 있다 그랬죠. 강남 경찰서 옆에 있을 거다.
네. 어쨌든,
아무도 기억 못하고 있었는데 혼자 이렇게. 아이들의 심리.
네. 구멍.
구멍, 곽구멍.
네.
네.
<laughs> 자, 근데 그 쿨까당에 나왔던 법안 가운데 잊혀질 권리법이 실제로 국회에 상정됐다는 아주 좋은 뉴스가 지금 들리고
네.
그렇죠.
있죠.
쿨까당 20차 법안으로 인터넷 주홍글씨 금지법을 다뤘어요. 잊혀질 권리라는 거거든요.
그때 이게 조영구 씨가 나와서 한 거죠.
그렇죠.
네.
조영구 씨가 법안 발의를 했고 그때 새누리당 이노근 의원이 나왔죠.
네.
네. 근데 본인이 지우고 싶은 걸 지우는 건가요?
네.
아니면 그 좀 중요한 게 다른 사람이 본인에 대해서 불리한 글을 올린 것도 지울 수 있는 건가요? 그게 지금 제일 이슈인데요.
그러니까 이제 웹문서 같은 경우에 보면 사실 허위 사실 같은 것들이 올라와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걸 지금 포탈에서 지우려 그러면 그 올린 사람이 내려다 줘야지 내릴 수 있다는 거야. 근데 올린 사람이 없어졌어요. 그럼 못 내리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지금 포함했었죠.
네.
예, 예.
네.
합니다.
근데 오히려요.
아, 갑자기 이게 생각나요.
뭐
박진영 씨가 그랬잖아요. 세상에서 소원이 있다면, 그리고 인터넷 하나를 지우고 싶다면 제가 비닐 바지 안에 뺀 소원이 있고 <laughs> 그거 하나만은 꼭 지우고 싶다.
누구나 다 그런 게 있어요.
네. 남궁연 씨는 특별히 지우고 싶은 거 있으세요?
많아요, 저는. 워낙 자극적인 발언을 많이 해서 네, 많은데 이제 와서 이 무서운 건 뭐냐면 제가 과거에 실수했던 거나 싫은 걸 언급하는 순간 또 논쟁이 돼요.
또 논쟁이 되죠. 예. 그래서 유명인들이 그런 데 대해서 소송을 못 거는 이유가 이게 또 한 번 논쟁되는 게 2차, 3차 피해라고
<laughs> 그렇죠. 네.
맞아요.
그러거든요. 안 좋아요.
저는 이런 상상을 했어요.
은근히 안 좋죠.
이런 상상을 했어요.
<laughs>
맨인블랙 영화를 보면 이렇게 하면 픽 하면 사람의 기억이 없어지잖아요.
픽 하면 기억이 지워지죠.
저는 늘 그런 생각은 해본 것 같아요. 픽픽픽 다 하고 다니는 거야.
왜 지워요?
인터넷 픽, 그러니까 새 삶을 살고 싶다는 그런
아니 그게
아,
생각을 해본 적이 있죠.
이영아 씨가 상상이 지금 그 외국 같은 경우는 현실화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사실 포탈에 아까 말한 대로 디지털 시대에 자기의 이 찌꺼기가 남거든요.
남죠.
어디에 남는데 그걸 찾아가지고 다 지워주는 그러한 회사들이 지금 설립이 되고 있어요.
네. 장의사들, 인터넷 장의사.
예, 인터넷 장의사라 그러죠.
네.
그게 이제 설립이 되고 있어요. 우리도 그거 한번 만들어 볼까요?
될 것 같아요.
이영아 씨가 대표하고 저는 뭐 그냥 사업 제의하는 겁니다.
지금 저한테 사업 제의하시는 거예요? 아유, 의심스러운데?
그러면 이름을 뭘로 하죠?
<laughs>
쿨까당의 부가 서비스, 여러분의 디지털 과거를 지워드립니다.
대표 곽구멍.
<laughs>
자, 우리가 TV를 틀면 홈쇼핑에 연예인들이 많이 나오고 온라인 홈쇼핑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연예인 브랜드도 등장하고 있어요.
네.
그런데 최근에 그 뭐 모씨의 돈가스 했다가 뭐 함량 미달이다, 돈가스가 그 성분 미달이었다
네.
네.
해가지고 또 논쟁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연예인 브랜드 같은 경우에 자기 이름만 빌려주는 거예요?
아닌가. 네.
아니면 직접 사업을 하는 거예요?
계약마다 다르지 않을까요?
아, 달라요.
계약마다 다른데 거의 직접 사업이라기보다는 명의를 빌려주고 지분을 넣는 경우가 제일 많죠.
네.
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영아 씨에게 이제 제가 두 가지 딜을 하는데 화장품이 하나 있는데 그 광고료를 받고 끝내시겠습니까? 아니면 저희가 좀 길게 보고 금액의 몇 퍼센트를 받는 걸 하겠습니까?
판매 금액. 네.
하면은 이영아 씨 입장에서는 좀 미래에 대한 투자의 개념으로 뭐 그래서 아예 이름까지 뭐 저기 영화 화장품 네, 뭐 이렇게 해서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 연예인 브랜드를 하면 그 판매 굉장히 효과를 보나 보죠?
엄청나게 보죠. 왜냐하면 그 연예인이 그냥 걸어다니면 광고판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효과가 많아요.
그리고 원래는 이제 제품이 홍보비가 가장 많이 들잖아요. 그 홍보비가 절감이 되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영아 씨는 뭐 그런 사업 제의 받으신 거 없으세요?
저는 아무래도 다이어트 대표 연예인이다 보니까 그런.
아.
네.
왜 안 하셨어요? 하지?
정말 제가 거기에 뛰어들어서 정말 제 지식과 제가 만든 뭐 음식이라든 그런 거를 하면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은 정보를 주기가 싫었어요.
지금 이 정답 말하신 거예요. 뭐냐면 다른 업체보다 훨씬 더 조심했었어야 돼요.
네.
그리고 그 연예인에 대한 파트너십에 대한 그 최소한의 예우라도 더 품질에 대해서 조심하고 그런 일이 일어나서 다른 그 정말 얼굴이 간판이 된 사람에게 누를 끼치지 않도록 더 조심했어야 되는데 저는 업체가 조금 더 문제가 많다고 저는 생각하는 입장이에요.
전 심지어 고소하려고 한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마셔보지도 않은 어떤 다이어트 음료 그런 걸 제가 마셨다면서 이렇게 기사를 내고 많은 연예인들이 실제 먹었는데 그중에 제가 한 명이 마신 사진도 없는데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상당히 기분은 나빴는데 그때 마침 사무실 계약이 안 됐어가지고 제가.
자, 남궁연 씨는 사업 제의 받아본 적 있죠?
네. 많죠. 특히 그 2000년 초반에 한창 벤처 붐이 불 때 제일 많이 했던 게 엔터 사업입니다.
네.
엔터사.
네, 그래서 갑자기 통신회사가 무슨 엔터 사업을 하니까 같이 해보자라는 건 그 당시에는 웬만한 가수나 프로듀서들에게는 다 있었던 얘기고요. 근데 이제 결과를 보면 다 좋지 않게 끝났고 광고 제의는 저는 특별한 게 저는 지금까지 많이 광고를 하진 않는데 주로 통신이나 좀 세련된 네, 누구나 할 수 없는 그런 광고를 많이 했죠. 뭐 작년에 무슨 사과폰이라든지.
에이, 뭐 안 나오네?
아이 참나. 아, 근데
저희 왜 왕따인지 알겠죠?
예.
<laughs>
아, 그런데 그 작년에 재작년인가 받아본 가발 업체에서
<laughs> 네.
아,
네, 저를 전속 모델로 쓰고 싶다고. 네, 그래서 아, 좀 불쾌해서 제가 거절한 적이 있습니다.
아, 아.
금연 정책도 지난주에 문제가 많이 됐습니다. 그 PC방에서 이제 흡연을 하면 안 된다. 저는 찬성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청소년들이 많아서.
저는 또 이제 이런 사람 많은 분들의 이제 의견을 리플 많이 찾아보고 오거든요.
네, 리플 연구하시죠. 네, 뭘 봤었어요?
남자분들이 집에서 부인 때문에 담배를 못 펴. 아기가 있어서 담배를 못 펴. 우리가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은 게임하면서 그곳이 우리만의 휴식 공간이다 이러는 거예요.
아, 이건 정말 리플에서 건진 정말 대단한 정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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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이제 길에서 공원 요즘에 담배 못 피거든요.
네네.
어느 거리. 그럼 우리는 어디로 가냔 말이냐.
그래.
그래서 저는 이런 법안이 생기기 이전에 우리는 무조건 질러놓고 보거든요. 흡연할 곳을 다 이렇게 먼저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야지 이런 반발이 안 생기거든요. 흡연할 공간이 많고 그리고 주차할 곳도 딱지를 많이 하는데 그 전에 주차할 공간이 많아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고 딱지를 그냥 끝낸다는 거죠.
단속 위주로 간다는 거죠.
네.
예, 규제와 단속으로 가는 거에 대해서는 네.
네. 타고 나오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이게. <laughs> 이렇게 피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네, 너무 화내지 마. 네, 너무 화내지 마세요.
네.
근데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아니 이제 네.
뭐요?
뭔가 하면 이 정부가 이런 규제했을 때는 우린 이렇게 하면 된다. 그게 흡연방을 설립을 하래.
만들어서
흡연방을 만들고 거기에 2시간 PC 무료.
무료.
그렇게 하래요. <laughs> 그러니까 흡연방을 만들고 2시간 PC 무료.
<laughs> 역발상이죠, 역발상.
네.
역발상.
예.
그러니까 이게 자칫 정부 규제라는 게 잘못하면 새로운 풍선 효과를 항상 줄 수가 있는 거죠.
맞습니다.
아니, 다른 나라 보면 담배를 보면 그 흡연 공고 경고를 하는 사진이 부착이 되어 있잖아요.
경고. 예, 보면 있죠. 네, 아주, 네, 아주
무시무시한 사진을 부착하죠.
네, 근데
뭐
예.
한국에서는 지금 부착하려다가 그게
무산됐죠.
무산됐습니다.
무산이 됐어요. 그 왜 그런가요?
그게 그럴 거예요. 아마 한 50%가 흡연자고 50%가 비흡연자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국회는 국민들의 민의를 대변하는 건데 완전히 비흡연자만 대변하기도 뭐하고 또 완전히 흡연자만 대변하기도 뭐하고 국민들이 보기에는 좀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건. 예.
근데 또 반론도 있어요. 재밌는 반론은 뭐냐면 담배에 그런 질병 사진을 붙일 거면 자동차 팔 때마다 본네트 위에다가 교통사고 사진을 붙여라.
네. 교통사고. 술에도.
그러면 경각심을, 교통사고 안전을 줄일 수 있을까 과연 그렇게 해서.
살찌는 음식에는 비만 사진 붙이고.
예.
그렇죠.
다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술 사진에 고주망태 사진 붙이고.
네.
네.
이게 해외에서 놀라운 기사가 났는데요. 제가 지금 이 노래를 하면 지금 저작권을 내야 되나요?
네,
<laughs>
한 소절 이상 하면 내야
무조건 내야 돼요.
한 소절?
됩니다.
무조건 내야 돼요.
한 소절 이상.
Happy
하면 괜찮아요.
아, 안 돼.
한 소절을 해야
안 돼,
Happy bir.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그럼 돈이죠?
스톱! 여기서 스톱.
네.
네.
아니, 근데 한 소절이 얼마큼이에요?
한 소절이라는 건 한 마디인데요. 4분의 4박자면, 여기까지 해야 돼요.
예, 어느 저. 아, 거기까지 하면 괜찮아요?
Happy bir 여기까지
네,
<laughs> 괜찮아요?
괜찮죠?
예, 알겠습니다.
Happy
네, 더 가면 안 돼.
예.
birthday.
네, 오케이, 네. 바로 그 노래.
네.
네.
그 노래 바로.
돈 내야 되는 노래. 이게 굉장히 그 황당한 기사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오래전부터 됐고 원래 이 노래는요.
네.
아기들아 잘 잤냐라는 아침 동요였어요. 가사를 누가 개사해가지고 부르기 시작한 거죠. 이것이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저작권을 워너의 계열사에서 퍼블리셔라고 해서 저작권에서 가지고 있는데 미국 정부에서 95년을 허락을 해줬습니다. 이례적으로.
그래서 지금 그 우리가 영화에 쓰든지 우리가 지금 이 프로그램에서 이 노래를 하게 되면 적게는 170만 원에서부터 많게는 뭐 천몇백만 원까지 내야 돼요.
아, 예, 예.
네, 특히 영화에 안 된다니까.
해피 <laughs> 네.
네, 그런 즉시 이제 돈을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7급 공무원이라는 영화에서 축하곡 부른 장면 위에 1,350만 원 지불했다는데요.
네.
생일 축하곡 부르는 거기서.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런데 이 저작권은 또 하나 그 재밌는 것이 그 영리를 목적으로 하지 않는 개인의 친목이나 이런 곳에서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네.
그럼 생일 축하합니다라고 부르면 돈 더 적게 내요? 아니면 안 내도 돼요? 아니면
지금 이게 문제예요. 지금 이영아 씨가 가끔 보면 천재적인 머리를 가지고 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가사를 그냥 그 구전되면서 만들어진 노래이기 때문에
네. 네.
네.
작사에 대한 권리는 없거든요.
예, 예.
근데 멜로디하고 포함해서 지금 저작권에 있기 때문에 바로 그것 때문에 미국 내에서는 이거는 저작권을 인정하지 말아야 된다.
아. 음,
그리고 그동안 돈 가져간 거 다 환수해라라는 지금 소송들이 여기저기서 나오는 겁니다.
음,
심지어는 이 노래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찍고 있는데도 저작권을 내게 된 거예요.
음.
한 프로덕션에서.
음.
그러니까 너무한 거 아니냐.
아, 예. 음, 음,
예를 들면 우리가 아리랑 스페셜을 만들었는데 아리랑에 대해서 내가 저작권 갖고 있으니까 내라.
음.
음, 음, 음.
구전민년대도 불구하고 이렇게 돼서 좀 논쟁이.
제가 궁금한 게 또 있어요.
네.
그 조용필 그 씨가 자신의 노래 31곡이나 되는 노래를 부를 때 저작권료를 지불한다거든.
아, 저작권 문제.
자기 노래 31곡에 왜 저작권료를 지불해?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그 레코드를 내면서 계약서를 쓸 때 마치 관행인 것처럼 그 가왕 조용필 선생님이 작곡한 노래들을 음반 회사에서 그 권리를 가져버린 거예요. 이건 굉장히 일방적인 겁니다.
아, 음반회사에서?
음.
이건 저작권, 그러니까 자기 노래를 공연을 하면서 저작권료를 내야 돼요.
그러니까 자기 노래 부를 때 자기가 해서 저작권료를 낸다고요? 어,
이거는 저작권법이 제대로 되면 패소할 수가 없는 거죠.
다시 근데 가수 서태지 씨는 판정승을 거뒀잖아요.
네네네.
한국음악저작권협회에서 이 저작권을 위해 이쪽에서 만든 거잖아요.
네.
그러면 왜 여기 왜 가입을 안 한 거예요?
자, 서태지 씨 경우는 뭐냐면 본인이 승낙하지 않은 본인의 곡을 그 당시에 코믹하게 불렀던 이재수 씨가 패러디하도록 이 협회에서 그냥 허가를 해준 거예요.
네.
돈을 받고, 성공을 받고.
음,
그러니까 아니, 내 음악을 왜 권리를 함부로 그쪽에 양도를 하느냐 때문에 지금 싸우게 된 거거든요.
음,
가입을 왜 안 했냐고 하는데 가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한국음악저작권협회라는 곳은 정부 단체가 아니에요. 공동으로 관리를 해주는 그냥 사단 법인입니다. 문제는 그런 허가를 수십 년간 한 단체에만 내준 거예요.
음.
결국은 정부에서 직접 관리를 해야 됩니다, 이거는.
저작권을.
네.
음.
네. 근데 지금 정부가 아닌 위탁단체가 하나이기 때문에 마치 일반인들은 정부 기관인 것처럼 착각하게 돼 있고 우리들은 거길 통하지 않으면 권리 행사를 할 수 없는 게 지금 가장 큰 문제죠.
아,
음,
몰랐어요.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오해를 한 가지 불식시키기 위해서 제가 음악계 왕따였으니까 오늘 좀 극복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가수나 작곡가들이 그 저작료에 대해서 막 민감하면 길거리에서 트는 것까지 저작권 받자 그러면 굉장히 탐욕스럽게 보여요. 왜 그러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작권 분배가 제대로 안 돼서 그런 겁니다. 저작권 분배가 제대로 되면 오히려 통 크게 카페에선 트세요. 왜? 홍보 효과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가지고 오히려 막 이렇게 돈을 긁어간다라고 오해하실 수 있는데 건전하게 분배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수입이 행사를 뛰어야 되고 왜 아이돌을 자꾸 만들겠어요.
네, 그리고 입장 바꿔나 자기 밥그릇이라고 생각해봐요. 남 주고 싶나? 그죠?
달라지죠. 예, 달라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러면 최소한 분배라도 좀 제대로 해달라.
그리고 한국 시장이 사실 음악이 작잖아요.
제대로 해야 된다.
작죠.
그래서 이 권리를 보호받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네, 옳으신 말씀.
네. 네. 아, 멋있다.
후배들아, 나 할 말 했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자, 우리 오늘도 알찬 정보를 꾹꾹 담아가지고
네.
네.
저희가 한번 토론을 해봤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당무회 시작하죠.
네.
좀 더 해도 돼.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여기까지.